60대 이상 비아그라 100mg 매일 복용 시 2주 만에 벌어지는 일, 연령대별 안전 복용 가이드. 요즘 60대 이상 남성분들 중에 비아그라를 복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효과가 좋다고 해서 혹은 이왕 먹는 거라며 최대 용량인 100mg을 자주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과연 이렇게 자주 고용량으로 복용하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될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비아그라를 2주간 매일 복용했을 때의 충격적인 결과와 40대, 50대, 60대, 70대 남성들이 이 약에 어떻게 다르게 반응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특히 60대 이상 남성들을 위한 안전한 복용법과 심장약, 전립선 약과의 주의 사항까지 상세히 공개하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1. 2주 만에 효과가 사라졌다. 충격적인 실제 사례, 먼저 실제로 일어났던 충격적인 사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몇 년 전 50대 후반의 한 환자분이 10년 가까이 성적인 어려움을 겪다가 병원을 찾아오셨습니다. 조심스럽게 비아그라를 처방해 드렸는데 효과가 기대 이상으로 너무 좋아서 본인도 깜짝 놀라셨습니다. 첫 번째 일주일 동안은 정말 놀라운 효과를 보이며 10년 만에 다시 찾은 자신감에 너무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그 기쁨에서 시작됐습니다. 너무 좋은 효과 때문에 이 환자분은 처방과 달리 남은 약을 일주일 내내 매일, 그것도 최대 용량으로 복용하신 겁니다. 2주 후에 다시 오셨을 때 그분은 놀라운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첫 번째 일주일 동안은 매일 그렇게 마술과 같이 반응했는데 두 번째 일주일 동안은 매일 복용했는데도 전혀 효과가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비아그라 최대 용량을 연속으로 복용했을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현상입니다. 의학적으로 설명드리면 이는 해면체 조직에서 효소가 작용하는 데 필요한 물질 기질이 완전히 소모되어 고갈되었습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수력 발전을 하려면 댐에 물이 충분히 차 있어야 대수 용량 수문을 열었을 때 전기가 만들어집니다. 물이 바닥난 상태에서 수문만 계속 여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연속적으로 최대 용량을 복용하면 우리 몸의 반응 체계가 고갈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연령대별 비아그라 반응 패턴. 그럼 이제 연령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40대 빠른 회복과 감량. 40대 남성분들은 비교적 젊기 때문에 비아그라 효과가 빨리 나타납니다. 대부분 2에서 3개월 정도 꾸준히 복용하면 만족할 만한 발기력을 되찾으시죠. 그 후에는 매일 먹던 것을 하루 걸러 하루씩 격일 복용 드시거나 양을 절반으로 줄여서 드십니다.
1년 정도 지나면 대부분의 분들이 필요할 때만 가끔씩 드시는 방식으로 안정화됩니다. 50대 전립선 문제와 병행. 50대 남성분들은 40대와 조금 다릅니다. 이 나이가 되면 전립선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서 소변 보는 약, 전립선 비대증 약과 함께 드시는 분들이 많아집니다. 40대처럼 빨리 약을 줄이기는 어렵고 대부분 1년 정도는 꾸준히 드셔야 안정적인 효과가 유지됩니다. 60대 호르몬 치료와 병행. 60대 남성분들은 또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이 나이가 되면 남성 호르몬이 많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호르몬 주사나 약을 함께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아그라만으로는 부족함을 느껴 다른 치료도 같이 받으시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더 오래 장기간 복용하시게 되는 분들이 가장 많은 연령대입니다. 70대와 80대 배뇨 개선 목적. 70대와 80대 어르신들은 조금 다릅니다. 이미 10년 이상 전립선 때문에 소변 보는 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부부관계 횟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매일 드시기보다는 필요할 때만 드시는 분들이 많아집니다. 재미있는 것은 성생활 목적이 아니라 소변 보는 것이 편해져서 매일 저용량을 계속 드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비아그라 성분은 전립선 비대증 치료제로도 허가되어 있습니다. 중요 경고, 지금 말씀드린 연령대별 차이점은 의학 자료를 바탕으로 한 평균적인 경향파일 뿐 개인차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60대이지만 40대보다 더 개선이 빠른 분도 계시고 젊지만 70대 남성보다 효과가 느린 사람도 있습니다. 세점, 별별별, 60대 이상을 위한 비아그라 안전 복용 가이드. 이제 가장 중요한 올바른 비아그라 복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 짝퉁과 정품을 반드시 구분하십시오. 짝퉁, 불법 복제약은 함량이 몇 배로 들어있거나 불순물이 섞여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예전에 먹은 약은 효과가 좋았는데 병원 약은 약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바로 이런 불법 고용량 약물에 노출된 경우입니다. 인터넷에서 파는 대부분은 중국산 짝퉁이며 인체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의사의 처방을 받고 약국에서 정품을 구입해 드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공복에 복용하십시오. 음식과 술은 최악. 복용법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기름진 음식, 삼겹살, 치킨 등 기름진 음식을 드신 후 복용하면 지방이 약의 흡수를 막아 효과가 크게 떨어집니다. 음주, 술을 마시면 간에서 약물 성분을 더 빨리 분해해버려 효과가 사라집니다. 수술할 때 술을 많이 마시는 분들이 마취가 잘 안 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반드시 공복 상태 가다에서 적절한 조건으로 복용하셔야 정확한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60대 이상은 저용량 25mg에 50mg으로 시작하십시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대사 기능이 젊을 때보다 떨어집니다. 그래서 같은 양을 드셔도 약 성분이 몸에 더 오래 남아있게 됩니다. 따라서 처음 시작하실 때는 25mg이나 50mg 같은 낮은 용량부터 시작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100mg은 최대 용량이므로 절대 처음부터 드시면 안 됩니다. 네. 복용 시간과 횟수를 지키십시오. 부부관계 1시간 전 공복에 물과 함께 드시면 됩니다. 하루에 한 번만 드시고 절대 하루에 여러 번 드시면 안 됩니다. 다섯점 생명과 직결된 약물 상호작용 가장 중요합니다. 다른 약과의 관계입니다. 절대 금지, 심장약, 니트로글리세린 같은 협심증 약과 함께 드시면 혈압이 생명이 위험할 정도로 급격히 떨어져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간격 유지, 전립선약, 전립선 약 알파차단제를 드시는 분들은 혈압 저하 위험이 있으므로 최소 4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드셔야 합니다. 필수 상담, 고혈압, 당뇨병, 심장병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한 후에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6. 부작용 시 대처법 효과가 없다고 해서 임의로 용량을 늘리시면 절대 안 됩니다. 만약 부작용으로 두통이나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는 증상이 심하면 용량을 줄이거나 몸에 맞는 다른 약으로 바꿔야 하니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십시오. 네. 결론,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비아그라 100mg을 2주간 매일 복용하면 첫 주는 효과가 좋지만 둘째 주부터는 몸이 고갈되어 효과가 급격히 감소합니다. 연령별로 반응이 다릅니다. 40대는 조기 감량이 가능하고 50대는 전립선 약과 병행하며 1년 이상 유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60대는 호르몬 치료와 함께 장기 복용하는 비율이 가장 높고 70대 이상은 배뇨 증상 개선 목적으로 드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절대 혼자서 복용하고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60대 이상이라면 호르몬 보충 치료와 병행하면 더 큰 효과를 보실 수 있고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용량을 점점 줄일 수도 있습니다. 잘못된 복용으로 인한 위험을 피하고 나이에 맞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복용법으로 건강한 성생활을 되찾으시기 바랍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건강한 몸으로 평생 사랑하고 사랑받으시길 바랍니다.